안녕하세요. 드라마 찐 시민남자 리뷰어지입니다. 주말 드라마 연인의 후속으로 방영되고 있는 엠비씨 새 주말 드라마 열녀박씨 계약결혼뎐. 아재는 웹툰보다 만화책 세대라 원작도 보지 못했고 특히나 로맨스 드라마의 쥐약이라 막 이 드라마를 챙겨보진 못했는데요. 우연찮게 재방송을 보게 된 뒤 일 회부터 쭉 정주행을 했습니다. 뭐랄까 얼마 전에 재미있게 리뷰했던 아시두리안에서 막장 요소만 딱 덜어낸 것 같은 그런 느낌이어서 그런지 딱히 로맨스물로 생각하고 보지 않더라도 재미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드라마에서 로맨스를 제외한 암투적인 요소만 살펴볼까 합니다. 드디어 오늘 오 회 엔딩과 육 회 예고에서 아주 중요한 두 가지 정보가 공개되었습니다. 바로 천명의 목소리로 정해진 연우가 미래로 오게 된 까닭과 배롱나무의 꽃이 시든 모습. 천명은 예고편에서 누군가에게 이렇게 얘기했죠. 곧 반복된 운명의 실체를 보게 될 것이다. 아마도 여기서 말한 반복된 운명이란 엔딩에 나왔듯이 강태하의 죽음을 뜻하는 듯한데요. 연우가 반복된 인연의 끝이라며 천명의 말을 되새기는 걸 봤을 때 그녀가 미래로 온 이유가 바로 그것이겠죠. 민혜숙으로부터 강태하를 지키는 일. 오늘 연우는 홍비서가 건네준 색이 바랜 노리개를 받았습니다. 굳이 홍비서와 연우의 대화에서 은이라는 키워드와 서방님의 피라는 키워드가 언급된 걸 보니 과거에 강태하가 심장병이 아닌 독살로 죽었다는 걸 연우도 곧 알게 될 듯한데요. 아마도 미래에서 이 일이 똑같이 반복될 것이고 연우가 그 결과를 바꿔내야지만 과거로 돌아갈 수 있을 듯합니다. 과거의 강태하가 죽기 전으로 말이죠. 이렇게 오늘 드러났듯 과거의 강태하는 민혜숙에 의해 독살되었습니다. 그리고 현재도 계속 미래의 강태하가 눈엣가시이니 같은 행동을 반복할 듯한데요. 저는 왠지 오늘 등장했던 그 의사, 강태하의 주치의인 최연욱이 뭔가 수상합니다. 드라마 흐름상 딱 복선을 끼워넣기 좋은 타이밍에 심장약을 주는 장면이 등장했죠. 과거 조선시대에서도 박연우를 우물에 밀어 넣은 누군가가 있던 것처럼 미래에도 민혜숙의 지시를 받는 누군가가 있을 테고 태하의 주치의만큼 그런 반전 인물로 딱인 사람이 있을까요? 태하를 가장 걱정하던 사람의 배신, 혹은 알고 봤더니 미국에서부터 천천히 계속해서 태하의 심장을 망치던 민혜숙의 심복. 과거에서도 심장병이란 핑계로 오랜 시간 태하의 심장을 망쳐왔을 테니 미래에서도 태하를 오랫동안 치료한 최연욱이 사실상 천천히 태하를 망쳤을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지금의 미래는 연우가 노리개로 무언가를 눈치챈 상황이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른 채 당했던 과거와 달리 연우가 충분히 태하를 구하고 운명을 바꾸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그리고 예고편에 등장했던 두 번째 정보, 배롱나무는 제 예상으론 time limit가 아닐까 싶습니다. 시들지 않던 배롱나무 꽃이 하나씩 시드는 걸 보니 뭔가 태하의 심장에 한 번씩 발작이 올 때마다 시드는 것이든 혹은 며칠에 하나씩 시드는 것이든 연우가 미래에서 반복된 운명을 바꾸는데 제한 시간이 있는 거죠. 배롱나무 꽃이 다 시들기 전에 운명을 바꾸면 과거로 돌아가고 다 시들기 전에 운명을 바꾸지 못하면 과거에서처럼 태하는 죽고 연우는 뭔가 시간 속에 갇혀버리는 그런 엔딩. 뭔가 이렇게 제한 시간이 걸려 있다 하니 그게 좀 더 스릴 있게 흘러가며 재미가 올라갈 수 있을 듯 한데요. 과연 연우는 천명의 말대로 반복된 운명을 바꾸고 태하와 초야를 치를 수 있게 될지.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리뷰어제는 또 다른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